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신풍제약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코로나 관련해서는 항상 확실한 것만 들어가고 미리미리 들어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신풍제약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거고, 우리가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종목이 분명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종목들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신풍제약이 좀 갭으로 떨어지고 하한가까지 갔다가 좀 더 추가적으로 뭐 하락이 나왔던 부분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코로나 치료제로 이제 개발 중이었던 피라맥스가 국내 임상 이상 시험에서 뭐 유의성을 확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임상이라는 거는 시간적인 부분도 당연히 걸리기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도안이면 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임상이 잘 되면은 분명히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부분, 근데 임상이 안 됐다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에는 빠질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우리가 코로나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을 잡고 싶다, 좀 그걸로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이 계시는데, 그러면은 안 간 것들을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코로나 관련주로 좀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정말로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자 보세요 여러분들, 안 간 종목을 여러분들이 미리 들어가서 기다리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 에이비프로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모더나 관련으로 계속해서 안 가고 있는 부분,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골라서 들어가셔야 된다. 그리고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안 가는 이런 종목들, 그리고 셀리버리 살짝 뭐 고개 살짝 든 정도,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들어가셔서 기다리시는 게, 기다렸다가 먹는 게 훨씬 더 지금 시장에서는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개인 자, 이렇게까지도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왜 에이비프로바이오부터 말씀을 드렸냐라고 하면은, 이게 에이비프로바이오 가기 직전에 우리바이오가 좀 상승이 나왔어요. 우리바이오를 이렇게 보면은 제가 저 영상을 유월 이십팔일 날 찍은 영상인데, 우리바이오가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은 다음 차례 과거를 돌이켜본다라고 하면은 화이자 관련주가 갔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모더나가 갈 수밖에 없다. 왜냐? 그 전에 코로나 때를 돌이켜보면은 화이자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모더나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아스트라가 움직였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화이자가 갔기 때문에 모더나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들어가서 기다리고 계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결국에는 여기서 우리가 좀 매수를 해서 유월 이십팔일 영상이죠, 여러분들. 자, 유월 이십팔일 영상에서 딱 들어가서 유월 삼십날, 유월 이십구일날 바로 다음날 상승적인 부분이 나왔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안 간 종목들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육 퍼센트대 칠월 오일날 육 점 사육 퍼센트까지 상승 부분이 나왔고, 그리고 그리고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어제 팔 퍼센트대 상승이 나왔던 부분, 딱딱 아다리가 맞아 떨어지잖아요, 여러분들. 우리바이오 올라가는 거 쫓아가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 다음 거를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 에이비프로바이오 들어가서 딱 먹고 나오죠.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 들어가서 깔끔하게 또 먹고 나오고, 다음에 또 셀리버리. 우리바이오에서 물려서 아무것도 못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안 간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기다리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뭐 상한가 뭐 이렇게까지는 못 갈 수는 있죠. 당연히 뭐 상한가를 뭐 제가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못 간 종목들을 계속해서 찾아 나셔, 네, 찾아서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또 올라가서 또 따라 들어갔다가 완전히 우리가 소위 말하는 개처 물렸다고 하죠. 물릴 수밖에 없어요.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도전을 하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그냥 안 간 거를 편안하게 들어가서 준비를 하시는 게 훨씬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렸고, 제가 시장에 대해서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 읽어 드릴 수 있어요. 순차적으로 뭐가 갈 거고 뭐 다음엔 뭐를 준비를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크게 우리는 뭐 시장이 오늘 뭐 빠져도 크게 걱정을 하는 부분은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여러분들 아무것도 모르겠다, 나는 이 순서에 대해서 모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딱 선착순 다섯 분만 진행을 할 거고, 일 개월 하시면은 삼십 일 추가로 드리고 있고, 그리고 뭐 하루에 칠천삼백삼십삼 원 여러분들 회비 걱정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뭐 추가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하루라도 빨리 수익적으로 주식에 좀 맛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 딱 성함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래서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고, 뭐 참고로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게 되시면은 뭐 확실한 것들, 한미약품 이렇게 칠 퍼센트대 상 수익적인 부분 나왔던 것 뿐만이 아니라 오늘 뭐 시장이 안 좋은데도 우리는 워낙 좋은 종목들을 좀 갖고 있다 보니까는 뭐 삼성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계속해서 수익적인 부분 느리지만 느려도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된다. 지금 보면은 뭐 오 퍼센트대 그리고 뭐 육 퍼센트대, 자, 이런 식으로 삼성카드 수익적인 부분이 나고 있는데, 결국에는 삼성카드도 여러분들 실적이에요. 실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기다리고 있으면은 우리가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고, 이거 지금 당장에 뭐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더 끌고 갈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삼성카드를 우리가 조금 이렇게 뭐 재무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자, 지금 자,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뭐 전년 동기 대비했을 때 순 영업이익이 너무나도 지금 작년 대비했을 때 올해 크게 늘어났던 부분, 그리고 영업이익 자체도 굉장히 늘어났고, 이거는 지금 봤을 때 컨센 자체를 좀 크게 좀 큰 폭으로 상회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뭐 현금 서비스라든지 카드론 이런 대출성 자산도 계속 확대가 되고 있고, 코로나 때문에 솔직히 대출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최근에 시중 금리 뭐 인상에도 불구하고 조달 비용 증가 폭도 매우 미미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됐던 부분, 그러면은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재무적으로 잡힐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느려도, 우리가 느려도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지만 좀 여러분들 자산이 늘어날 수 있는 거고, 결국에는 뭐 삼성카드 뭐 같은 경우에도 시장 성장률 자체가 칠 퍼센트 이상이고 이제 수수료 이익도 크게 증가를 했기 때문에 수수료가 증가를 했다라는 거는 당연히 실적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그러면은 실적이 늘어난다. 그러면은 당연히 주가에서도 반영이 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이렇게 쉽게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는데 왜 자꾸 어려운 길을 선택을 하시려는지 모르겠어요. 자꾸 막 올라가는 거에 보면은 뭐 따라 들어가고 싶고 막 손이 근질근질하고 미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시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주식을 통해서 자산을 늘리는 방법에는 뭐가 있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항상 안정적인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 말씀을 드리고 싶고, 괜히 뭐 나는 뭐 자산이 적으니까 빨리빨리 돌려서 먹고 나오겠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여러분들 자산이 작으면은 작을수록 안정적인 종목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 왜냐? 작은 것들 급등락이 심한 거에 맞들리기 시작하면은 여러분들 다른 게 안 보여요. 그냥 올라가는 거 쫓아 들어갔다가 물리거나 아니면은 조금 먹고 나오거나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지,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크게 먹고 나오고 많이 먹고 나오겠다라고 하는 거는 안정적인 종목, 이런 것들을 만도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적인 부분이 남는 이런 종목들은 단타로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산을 늘리겠다라고 하면은 좋은 종목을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뭐 다른 종목을 보게 되면은 오늘 또 수익적인 부분이 난 게, 자, 뭐 시장은 빠지는데 자꾸 수익이 나죠. 자, 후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십 퍼센트대 이상, 여기서도 뭐 어제 자, 이렇게 늦게 들어오신 분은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여기 후성 십 퍼센트, 여기서 대형 포장은 뭐 테마주로 제가 추천을 드렸던 거고, 자, 사 퍼센트, 칠 퍼센트 다, 다 달라요. 왜냐? 미리미리 들어오셔가지고 처음부터 저랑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뒤늦게 오시는 분들은 조금은 손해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여러분들 수익적인 부분이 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결국에는 지금 뭐 후성 같은 경우에도 하반기에 대해서 우리가 실적적인 부분에 기대를 갖고 있다. 왜냐? 냉매가스 공급 업체일 뿐더러 반도체 제조 정비의 이제 필수 소재인 이차전지 전해질을 공급하는 업체인데, 자, 여기서도 후성을 보게 되면은 차트를 좀 볼게요. 자, 아이고. 자, 후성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도 매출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잘 나와요. 뭐 작년 대비했을 때 올해 잘 나오는 부분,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작년에 이십팔억이었는데 올해 이백육십억이다. 여러분들 이런 거를 사셔야 돼요, 지금은. 왜냐? 지금 이제 뭐 주요 이벤트, 뭐 미국 부채 한도 협상 정도가 남아 있는데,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적 시즌에 들어가는 부분, 그래서 단기적인 그림은 매우 정신이 없고 혼란스러운 시기이기도 한 시장이긴 한데, 장기적인 그림은 항상 실적 대비했을 때 저평가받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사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시장이 빠졌기 때문에 오늘 빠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좋은 종목 사시기에는 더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수익, 뭐 회비에 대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는데, 정말로 제가 뭐 어제 뭐 올라온 인증을 좀 보게 되면은 어제 올라온 인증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자, 어제 뭐 십만 원대 이상 수익적인 부분, 후성으로도 십만 원 이상, 뭐 삼십만 원, 대형 포장 삼백만 원, 삼백삼십팔만 원, 그리고 후성 십만 원 이상, 어제 수익, 이런 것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좋은 종목 사시면은 회비 걱정하실 때가 아니다. 후성으로도 뭐 이십만 원, 뭐 여기서도 육십만 원대 이상의 수익적인 부분이 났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지금 작은 거를, 작은 거 사십사만 원을 아끼려다가 오히려 여러분들 계좌에 사백사십만 원이 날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시장이에요.
그래서 항상 좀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과연 뭔가, 그리고 나는 어떤 포인트에 맞춰서 좀 투자를 해야 되는지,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일 퍼센트를 먹든 이 퍼센트를 먹든 좀 우아하게 먹자. 좋은 종목으로 대형주로 좋아하게 먹 우아하게 먹자. 뭐 삼성전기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그리고 뭐 삼성카드 모르시는 분들 당연히 없으실 거고, 항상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종목 확실하게 기다려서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도 오늘 뭐 시장이 빠지면서 같이 밀린 부분은 있는데, 오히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은 지금의 매수 기회예요. 여러분들이 이거 좀 계속해서 천천히 모아가시면 되실 것 같고, 뭐 시장 빠지니까 위닉스도 당연히 시장 앞에 장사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천천히 천천히 오늘 같은 날 여러분들이 좀 매집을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리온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본전까지 왔어요. 십일만 구천 원 뭐 본전까지 왔는데, 이런 것들 여러분들 뭐 부담 없이 편안하게 모아가기에 굉장히 좋은 종목이고, 오늘 시장이 빠지면은 오히려 우리는 좋은 종목이 세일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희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장이 빠지는 게 오히려 또 돈을 벌 수 있는 우리한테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다들 뭐 그렇게 뭐 걱정이 없어요. 오히려 우리는 현금 비축해 놨다가 더 사는 부분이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어디에다가 포인트를 맞춰서 보실 건지 이거를 잘 선택을 하시길 바라고, 시장이 빠지기 때문에 지금 내일부터 또 매집을 들어갈 종목을 또 골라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오히려 시장이 빠지면은 여러분들 매집하기에는 더 나이스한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루라도 빨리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공일공 팔육일구 구구구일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솔루스 첨단 소재 이거 오만 원 이하로 매수 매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뭐 지금 뭐 오만 원 딱 매수가 위치예요. 그래서 뭐 빠지면은 여러분들 이런 거는 분할적으로 천천히 모아갔다가 크게 이런 식으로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 천천히 급하지 않게 매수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신풍제약도 그렇고 뭐 다른 바이오 종목들도 항상 그래요. 제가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줄 때 먹어야 된다. 조금이라도 줄 때 반이라도 확정 수익 지어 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또 결과적으로 보면은 이게 맞아 떨어지는데, 이게 과연 여러분들 우연일까요? 그만큼 시장에 대해서 꼼꼼하고 디테일하게 다 읽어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아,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해야지 돈을 버는구나 이런 거를 좀 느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들으셔야지 여러분들 자산이 늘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